오늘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그런데 다메섹에서 바로 예수님 만나고 성령 체험했다고 그가 복음의 무대에 바로 등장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사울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3년 아라비아에 가 있다가 7년 다소에 가 있다가 안디옥 교회에 와서 1년을 교회 실습을 합니다. 그러면 몇 년이에요? 11년입니다. 11년. 이 사울이 위대한 전도자 바울이 되기까지는 장장 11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걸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이방인들과 전 세계를 향해 복음 전도자로 전도 여행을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과 사인이 있었다면 곧바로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과 독대하는 아라비아의 3년이 필요하고 치밀하게 준비하고 그릇을 만드는 다소의 7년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의 시간, 성숙의 시간, 뿌리 내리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는 걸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감동이 내게 뭔가 왔을 때 그것을 스스로 확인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향기 나고 다른 사람들이 예쁘게 보아주고 존귀케 되는 한 송이 꽃이 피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 사울이 바울 되는 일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돕는 손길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나니아, 여러분, 아나니아. 이 사울에게 있어서 아나니아는 뭐냐면 교회에 처음 데리고 온 사람, 이게 아나니아예요. 그의 눈을 열어줬어요. 사역의 첫 출발을 하게 했단 말이에요, 이 아나니아는. 그 다음에 여러분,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교회 안으로 들어온 이 사울을 양육하고 실제적으로 도와주었던 사람이, 양육자가 이 바나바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바나바의 품에서 위대한 인물 사도 바울이 일어났고요. 복음의 판도를 바꾸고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한 위대한 설교가가 이 바나바의 품에서 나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여전히 부족하지만 나의 어떤 부분이 바나바와 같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품에서도 위대한 사울과 같은 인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송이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